주황맨 친구거든요. 인사해.
안녕, 나는 정의 친구야.
야, 오늘 실험 어떨 것 같아?
많이 기대되는데?
얼마나 기대되는데?
정말 하늘만큼 땅만큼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너도 준비됐어?
어, 나도 준비됐어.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 해보자.
그럼 나가 있어. 추앙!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고요. 그리고 엄마하고 아빠도 너무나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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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맛있게 먹었던 바로 그겁니다. 뭐냐면 팝핑 캔디인데요. 입에 들어가면은, 아, 이건 딱따구리인가? 아, 이거 강아지 부를 때 하는 거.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 팝핑 캔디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끝에 반전이 있다는 거 꼭 한번 봐주세요. 오늘은 어마어마한 실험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뜨고 나서 케이스를 써도 되겠는데요? 너무 예쁜데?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칼은 항상 조심히 써야 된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이거는 드라큘라 관 모양인가? 그리고 이거는 뭔가 불꽃 모양인 것 같은데 뭐가 많이 들었어요. 아, 됐다. 우와. 짜잔. 이렇게나 많은 팝핑 캔디가 준비가 되었는데요. 자, 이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보니까 사과 맛도 있고 복숭아 맛, 그리고 포도 맛. 오, 이건 수박 맛이에요. 워터멜론, 사과, 그리고 시겠다, 레몬도 있고요. 콜라! 콜라도 있네요. 메론도 있네요. 메론. 뭐 이렇게 많아? 그럼 일단 이 팝핑 젤리랜다. 팝핑 캔디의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들 뭘 먹고 싶어요? 나는 다 먹고 싶은데. 그러면 저는 레몬. 이거 새콤달콤하겠죠? 이거 레몬 한번 먹어볼게요. 레몬. 이거를 뜯었어요. 그럼 안에는 무슨 색이냐면 노란색. 이걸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소리 잘 들으세요. 감독님이 이거 편집할 때 싫어하는데. 안녕하세요. ASMR입니다. 이거 제가 먹어볼게요. 이거 싫어하더라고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쉬어요. 근데 이거 이 모양에 따라서 소리가 다른데? 이걸 노래도 할 수 있겠는데요? 어우, 레몬맛, 진짜 레몬 맛이에요. 근데 이거 사탕 맛있다. 아, 이거 근데 수박을 되게 좋아하긴 한데 수박 사탕은 뭔지 너무 궁금한데 수박 사탕 한번 먹어볼까요? 콜라 맛은 콜라 맛이 날 것 같고, 복숭아 맛은 복숭아 맛이 날 것 같고, 포도는 포도 맛, 레몬은 레몬 맛이 날 건데 수박은, 이거 수박은 이거 너무 궁금한데? 수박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수박은 색깔이 핑크색이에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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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그리고 이거 먹고서 이걸로 노래도 한번 해볼게요. 노래 뭐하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노래로 해야겠다. 한번 맞춰보세요. 무슨 노래인지. 이것도 엄청 쉬어요. 무슨 노래인지 맞히실 수 있겠어요? 방금 노래 했는데? 방금 노래는 애국가였습니다. 주황맨은 대한민국을 사랑하거든요. 아, 수박맛. 근데 입에 들어가면 여지껏 제가 먹어봤던 그 팝핑 캔디보다는 맛이 강해요. 맛이 강한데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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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를 오늘 이 먹는 걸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이거를 다 먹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맛은 어차피 뭐 똑같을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맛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팝핑 캔디를 이렇게 많이 준비한 이유는 궁금해요. 이게 뭔가 입에 들어가잖아요. 입에 들어가는 순간 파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파바바바바바바바 탁탁 파바바바바바바 탁탁 이렇게 튀는데 이게 침에 닿으면은 사탕이 탁탁탁탁탁 소리 나는 거예요. 그러면 물에도 들어가면 소리가 나지 않을까요? 물에 들어가면 분명히 탁탁탁탁탁 소리가 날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원리인지, 이게 녹으면서 그러는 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만 궁금한가요? 입에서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먹고 나면 이렇게 꼭 이렇게 귀에다가 탁탁탁탁 이렇게 들려주는데 물에다 과연 넣으면은 어떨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추워.
유리컵에다가 팝핑 캔디를 넣을 거예요. 보이죠? 오, 완전 이 유리컵이 저를 다 가리는 것 같아요. 아, 저 너무 날씬한 것 같아요. 예, 미안합니다. 예, 맛에 상관없이 다 넣어볼게요. 넣어서 여기다 물을 넣으면 소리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들어가는 거 보이죠? 팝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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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핑. 이거 우리 집 애들 엄청 좋아하겠다. 나 주황맨 이거 사탕 잘 안 사주는데 오늘은 이거 실험하고 나면 집에 가서 먹겠죠? 이거 보고 나면 꼭 이거 먹겠다고 얘기하거든요. 주황맨이 이렇게 실험하면은 주황맨을 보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만날 수 있어요. 네. 주황맨은 우리 친구들 만나는 거 좋아요. 계속해서 넣어볼게요. 지금 한 20개 정도 뜯은 것 같거든요? 20개 정도? 모래시계 같아요. 모래시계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색깔이 알록달록한 게 이만큼 넣으면 되나? 더 넣어야 되나? 실험을 위해서 더 넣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터지는 건 아니겠지? 터지면 위험하니까 피해야 되는데 어떻게 피하지? 10개만 더 넣어봐야지. 위험하니까 그냥 하면 안 되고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게 물이 들어갔는데 이게 팡팡팡팡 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이게 유리기 때문에 깨질 수도 있어요. 안전을 위해서 헬멧을 착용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혼자 보기 아까워서 제가 친구를 좀 데려왔거든요. 주황맨 친구거든요. 인사해.
안녕, 나는 정의 친구야.
야, 오늘 실험 어떨 것 같아?
많이 기대되는데?
얼마나 기대되는데?
정말 하늘만큼 땅만큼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너도 준비됐어?
어, 나도 준비됐어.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 해보자.
그럼 나가 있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진짜 긴장되는데? 소리도 나겠지? 물이 들어가면 침하고 역할이 있으니까 소리가 나는 거겠죠?
기포가 무진장 많이 올라와요. 소리가 흔들리면 더 나. 어디 비 오나? 삼겹살 소리인가? 약간 삼겹살 소리 나는데요? 한 번씩 팍팍 튀어요. 더 흔들어 볼게요. 오, 물 색깔도 진해졌고 사탕이 녹고 있는 것 같아요. 소리가 더 활발해지는 것 같아요. 얘를 하나 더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다행히 막 터지거나 그런 건 없는데 가스가 생기는 것 같아요. 작용하면서 뭔가 가스가 나오는 것 같은데 오, 많이 녹았어요. 회오리! 와, 이게 팝핑 캔디가 이렇게 물에 닿으면, 이게 침에 닿으면은 이게 물하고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물에 녹으면서 소리가 나는 것 같거든요. 지금 계속해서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오, 입안에 넣으면 팡팡 튀는 이 팝핑 캔디는 물에 닿아도 작용을 합니다. 물에 계속해서 기포가 올라와요. 안에서 캔디도 막 올라오고 있고 거의 다 녹을 때 되니까 물에 닿는 면적이 많아질수록 더 빨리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실험은 대성공입니다. 자, 다음에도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 주황맨에게 큰 힘이 됩니다. 주황맨 좋아하는 친구들 이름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촬영 때 그 친구의 이름도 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다같이 충원.